우와, 어우. 나 강정보 처음이야. 이거 빼고 타야 되겠지?
어.
우와. 진짜 한 일주일 비 오다가 놀러 가는 날 비가 딱 그치네. 어쩜 이래, 어쩜 이래. 오늘은 안에 나시 입고 겉에 남방 입었어요. 그래야지 뭔가 쌀쌀한 것도 맞고 할 것 같아서 일단 강정보 가기 전에 약 타러 먼저 갑니다. 약 타. 왜?
그냥.
그냥 뭐? 그냥 뭐? 그냥 뭐? 그냥 뭐? 아니, 지금 카메라 켜져 있어서 말 안 하는 거지? 왜? 그냥 뭐. <laughs> 운전에 집중하세요. 저기요. <laughs> 뭐야? 아, 운전이나 해.
와.
신났네, 신났어.
가슴속으로 명상이라는 걸 해봤다.
외관은 펼쳐서 그냥 저희 집 넣어서 이용해 주시면 되세요.
아, 네네.
매트랑 돗자리는 텐트 안에다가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.
네.
편하게 자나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 네.
네. 아, 차겠는데 바로? 몇 개는 손에 들어야겠다.
아니야, 이거 뭐야. 내 테트리스는 또 잘 맞춘다. 니야.
그늘에 가야지.
많이 하네. 이제 저기 그늘인데, 저기.
<laughs> 안 무거워?
어.
아니?
끌어볼래?
아니, 아니, 굳이.
가벼워.
근데 적당히 사람 없어서 좋다.
저기, 야, 그 홈페이지 없나?
아, 아까 문자 왔다.
저기,
왜? 안 돼?
저기 맞아. 다 펴졌어? 뭔가 안 펴진 것 같은데, 끝에.
안 펴졌어. 다 펴졌어.
펴졌어?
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
이거 뭐야? 이거 왜 이래?
어떻게 하는지 나도 알려줘.
이거 묶으면 돼.
얘는? 얘도 여기 끝에 뭔가 하는 것 같은데? 얘 여기 접혀야 되네, 이렇게. 그거네, 시가. 이렇게.
걔는 거기 거는 거 있어?
여기 접혀야 되네.
그럼 거는 게 있어?
여기 또 뭔가 있잖아.
아, 걔는 걸면 되네.
기다려봐. 됐다.
걸었어?
응. 거긴 없어?
어.
응?
여기는 되게 찍찍이. 아, 차에서 슬리퍼 들고 올걸. 가는 김에 차 들려갖고 슬리퍼 구해야겠다.
껄껄껄 진짜 껄. 너무 예쁜데? 저기 댐 폭포수처럼 흘러나오는 거 봐.
오.
나 저런 거 처음 봐. 모기 물린 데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치킨을 순살로 하나 먹고 땅땅 먹을까?
띠용띠용도 괜찮지.
땅땅.
어디서 들어봤지? 아, 포항에서 원니아랑 갔던 그.
아, 도너츠.
와, 이래서 살이 찌지. 밥 시켰는데 벌써 디저트 먹을 생각에 디저트 쳐다보고 있어.
<laughs> 근데 지금 빨리 시켜야 돼.
이거 화장실에서
근데 이렇게 봤을 때 우리 되게 잘했다, 맞지?
응.
됐어요, 이제. 그만 찍으셔도 돼요. 제가 잘못했어요. 벌레 잡. 벌레 있다, 벌레. 풀에 있지 마. 벌레 있잖아. 응? 너 너무 철푸덕 앉았어. 애기야. 애기들아. 애기들아. 아이고, 이뻐라. 얘들아. 여기 있지 마. 치킨 먹으면 안 돼요, 너희들은. 그루밍하고 난리 났구만. 요 뒤에 소스 있는데? 이거 찍어 먹잖아. <laughs> 아주 딱 놀래는 거 보소.
나 약간
너 우리 집 침대 눕지 마.
너무 푹신한 거 별로 안 좋아해. 상당한 거 좋아해.
그럼 눕지 마.
응.
맨날 첫날 들어가서 누워 자면서 뭘. 어이가 없네.
그리고 다시 예전처럼 다가와 웃으며 안아줄 거죠.
위치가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 해야지 보이지. 그렇지. 뭐야 그게? 토끼?
아, 토끼로 본 거야? 여기 기고?
어.
나는 이거 멍멍이라고.
멍멍.
<laughs>
<laughs> 멍멍이라고?
그래서 이 입이라고 이러고 있었는데.
아, 귀가 없잖아. 아, 나비 너무 식상하다. 안 봐, 안 봐.
하트.
아, 또 누가 못해.
어,
<laughs> 아니, 뭐해? 똥집? 뭔데 이거?
피카츄 같지 않아?
아, 지어내지 말라고.
아, 못하겠어. 아니야.
<laughs> 심지어 소리도 아니었어.
아, 못하겠다.
새벽에 먹는 마라탕.
근데 나쁘지 않지 않아?
맛있는데 괜찮은데?